9시가 거의 다 되고 있고요. 일요일 오전 9시 정도예요, 지금. 아침을 먹으려고 해요. 오늘 아침은 이 삶은 계란 옆에 소금 조금 있고 <laughs> 사과 반 개랑 바나나 한 개, 식빵, 아몬드 이렇게 해요. 평소 같으면 우유랑 먹을 텐데 우유를 어제 다 먹어서 이거는 딸기 오렌지 주스입니다. 오늘 저녁에 암스테르담을 가는데요. 무려 새소년 공연을 보러 암스테르담에 갑니다. 일단 이걸 먹을게요. 사실 그게 새소년만 나오는 공연은 아니고 다른 밴드였나 다른 아티스트 분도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아직 라인업을 제대로 확인을 안 했어요. 그냥 새소년 보고 헐 진짜 새소년이 암스테르담에 온단 말이야? 이러면서 바로 일단 티켓을 결제해놔가지고 제가 새소년 음악을 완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반숙 계란이 되었어요. 오 좋아. 이거는 식빵을 토스트기 굽고 땅콩 좀 얇게 바른 다음에 바나나 올리고 아몬드 올렸어요. 역시 땅콩잼, 바나나, 아몬드 이 조합은 무조건 성공의 조합이에요. 무조건 성공. 그리고 아침에 사과 먹는 게 좋다 해서 어제 아침에도 사과 먹고 오늘도 사과 먹고 그러고 있어요. 이제 오늘이 일요일인데 지난주 목요일부터 이제 오는 일주일, 오는 월요일부터 시작하는 주까지 일주일 좀 넘게 쭉 휴일이거든요. 이번에 킹스데이 때문에 학교 수업이 없고 연휴가 났는데 그래서 저도 좀 목요일에 고생하고 집에 오고 금요일에 내내 집에 있고 토요일에도 내내 집에 있었어요. 별로 한 것도 없고. <laughs> 그래서 오늘은 공연 보고 오고 월요일부터는 좀 집에서 과제를 하려고 해요. 또 학교가 수업이 없지만 학교 건물 자체 오픈 안 하는 건 아니라서 화요일부터는 학교 가서 작업을 좀 하려고요. 아무리 연휴고 즐기고 싶긴 하지만 시험 기간이라서요. <laughs> 곧 시험이고 5월 21일에 최종 시험이고 이래서 마음이 조급합니다.
큐팩토리 다른 분들 음악도 들어보려고 이렇게 Land of Peace. 일단 아까 Land of Peace 저 Hometown 노래는 아까 들어봤고요. 오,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공연을 볼 거니까 예습을 좀 하자고 <laughs> 생각을 해서 아까 노래를 몇 개 들었고요. 이 노래 들었고 다른 노래 최고은님, 오, On Stage 7년 전? 대박 옛날이네. 화질이 낮아. 화질 설정이 없어요. 높은 게.
There's one that I can see, but I can't explain history. It puts on the best show on the stage of the world. He's just dancing in the sunsets. He's just dancing on the moon. Every place you take. The signs of broken images, flying, flying the cups of melodies.
네, 그래서 곡 예습들을 좀 했고요. 현재 시각은 오후 12시 13분. 그래서 그냥 유튜브에서 오늘 볼 공연 아티스트 분들 노래들 좀 들어보고, 네, 그러다가 점심 먹고, 마트를 갔다 와서 장을 봐놓고, 이제 냉장고에 좀 사놔야 될 것들이 있어가지고 장 보고 나서 나갈 준비하고 암스테르담 가려고 해요.
마트 가서 장을 봐왔고요. 현재 시간 1시 반 정도예요. 너무 배고프다. 샐러드를 만들어 먹을 거예요. 이게 루꼴라랑 사과, 양치즈, 아보카도, 방울토마토, 그리고 병아리콩, 소스는 바질 페스토 해가지고 쓸 거예요. 아보카도가 보시다시피 많이 작네요. 작은 아보카도 1개, 사과 반 개, 방울토마토 6개였나? 그쯤 잘랐고요. 루꼴라는 여전히 대기하고 있고, 그리고 파스타 면은 삶아지고 있습니다. 점심 샐러드가 준비됐습니다. 1시 44분이고요. 루꼴라랑 영치즈, 파스타, 사과, 아보카도, 병아리콩, 그리고 건바질 좀 뿌렸어요. 바질 페스토 양념하고 밑에 지금 다 가라앉아가지고 파스타들이 루꼴라만 거의 위에 나와있는데 어쨌든 배고파요. 먹겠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꽤 많죠? 샐러드. 샐러드 먹을 땐 많이 먹어야지 배가 차요. 좀 이따 공연 보러 갈 거니까 곡들을 예습하면서 밥 먹어야겠어요.
In silence, but you're a universe, you're a universe. You can just follow it. Keep your memories alive. But you're a universe, you're a universe. Always in
2시 5분입니다. 점심을 샐러드를 다 먹었고요. 이제 양치하고 슬슬 옷 갈아입고 화장하고 머리하고, 머리가 좀 엉망진창인데 어제 감아서 감기는 귀찮고 모르겠네요. 어쨌든 피부도 막 트러블 나가지고 원래 오늘 뭔가 놀러 가는 거니까 예쁘게 막 입고 막 치마 입고 그러고 싶었는데 밖에 비 오고 춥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따뜻하게 <laughs> 편하게 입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앞머리 가발을 써볼까 했는데 아무래도 이거는 자연스럽게 잘 쓰려면 좀 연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 계속 여기가 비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일단 머리에, 그래서 앞머리 가발은 일단 오늘은 포기입니다. 3시가 됐고요. 저는 나갈 준비가 얼추 다 끝났고 네, 여기 피부, 이거 피부 안 좋은 것 때문에 너무 트러블 난 것 때문에 너무 신경 쓰이는데 앞머리 가발을 그래서 쓸라 했는데 실패해갖고 뭐 귀걸이랑 손톱 색깔이랑 뭔가 맞췄어요. 어쨌든 그렇고 네, 나름대로 꾸미고 그래도 놀러 가는 거니까. 그리고 계속 비가 오고 있어서 좀 춥고 그래서 셔츠에 이제 긴 바지 입고 셔츠에 코트 입고 우산 쓰고 나갈라 그래요. 일단 근처에서 친구 하나 만나서 그 암스테르담까지 가서 또 다른 언니 만나서 셋이서 같이 저녁 먹고 공연 볼 거예요. 3시 35분에 집에서 나가면 되게 여유 있게 가는 건데 아직 15분밖에 안 돼서 네, 15분 거의 20분이 남았어요. 그래서 준비는 다 됐는데 옷 다 입고 화장하고 귀걸이도 반지 초커 이제 웬만큼 꾸민 날입니다. 이렇게 꾸미고 다니는 날이 별로 없는데 그래도 마스카라는 안 했어요. 귀찮아서. 어쨌거나 준비가 다 됐고요. 이제 4시에 우트렉 센트럴역에서 기차 타고 암스테르담으로 가서 5시 좀 넘어서 일행 다 만나서 저녁 먹으러 가고 저녁 먹고 나서 7시부터 공연을 봅니다. 그냥 시간 남으니까 화장한 김에 셀카나 좀 찍다가 나가야겠어요.
그거를 새소년이라는 밴드로 활동을 하면서 활동 중에 알아가지고 또 그 팀도 아마 재밌어 하시지 않을까 이런 같이.
We can walk around and chat. We can waste our time, boy.
Santa Claus is time. Santa Claus is time.
Dancing in the sun, standing dancing in my sun. I am.
Thank you. Do you like rock and roll? Okay, let's go.
4월 30일 월요일 현재 시간 오후 1시 반입니다. 어제 공연을 보고 정말 그 비바람이 엄청나게 불어가지고 고생하면서 우트렉 역으로 돌아왔는데요, 친구랑. 근데 역에 돌아오고 나서 그 역에서 저희 집까지 가는 차편을 검색하는데 막 2, 30분 넘게 기다려야 된다고 뜨고 그것도 새로 고침할 때마다 없어졌다가 있다가 막 이래가지고 불안해서 그냥 춥고 비바람 불고 그냥 그 역 근처에, 그 친구 집 역 근처에서 거기서 잤거든요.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오늘부터 3일 동안인가? 대중교통이 파업을 한다네요. 그래가지고 집에 갈 대중교통이 없는 거예요. 제 자전거는 집에 있고, 그래서 그 친구 집에서 제 집까지 2.8km 뜨는데 걸어가고 있어요. 비가 오고 있고요. 원래는 일요일 브이로그가 될 거였는데 어제 그렇게 집에 못 가는 바람에 공연 후기 영상 같은 걸 못 찍고 그래서 이렇게 이틀짜리 영상이 되게 생겼네요. 집에 도착했고요. 지금은 1시 54분입니다. 집 도착해서 바로 찍는 건 아니고 어제 공연에 대한 후기를, 또 비가 와서 가방도 다 젖어서 이게 이렇게 너덜너덜해졌는데요. 어쨌든 이런 팜플렛 가져왔고요. 모던 사운드 코리아. 이것도 꼬질꼬질해졌는데 네, Land of Peace랑 최고은 밴드 그리고 새소년 이렇게 공연 보고 왔습니다. 그리고 정말 좋았어요. 정말. 오늘이 아니라 이제 어제지만 어쨌든 공연 진짜 좋았고 어제 정말 너무 흥분해서 와 진짜 다 너무 멋있어요 이러고 진짜 너무 좋았는데 지금 또 이제 자고 일어났고 비를 뚫고 집에 40분쯤을 걸어왔고 집에 왔더니 또 정전이 돼 있고 그래서 공연에 대한 그 생생한 <laughs> 후기 전달이 어려워서 아쉽네요. 근데 어쨌든 제가 사인을 받았습니다. 진짜 대박인 게 공연 끝나고 나와서 거기 조그만 부스 그냥 테이블에 앨범이랑 이런 몇 가지 있고 살 수 있게 돼 있었거든요. 이걸 살까 말까 진짜 고민하다가 어차피 CD 플레이어도 없고 그래서 사면 진짜 소장용이란 말이죠. 그래서 진짜 고민하다가 샀거든요. 그리고 CD를 사니까 뭔가 그 새소년 공연 순서 제일 마지막이었어서 이제 정리하면 나올 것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사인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사인을 못 받아도 어쨌든 뭔가 한 번 더 보고 싶어서 <laughs> 어쨌든 그런데 진짜 나오셨는데 또 저 말고 다른 분이 이미 사인을 받고 계시더라고요. 어떤 분이. 그리고 가서 막 저도 사인 좀 해주실 수 있냐 해서 막 사인을 받았어요. 사인 너무 귀엽죠. 어쨌든 황소윤님 진짜 공연할 땐 너무 멋있으시고 이거 사인 해주실 땐 너무 막 부끄러워하셔가지고 너무 귀여우셨어요. 막 저랑 제 친구랑 막 다 너무 멋있어요, 막 너무 좋았어요 막 했는데 막 그 부끄러움을 이기지 못하고 막 멋쩍게 웃음을 터뜨리셨습니다. 막 비도 오는데 막 여기까지 오시느라 막 고생하셨다고 막 그래 주셔가지고 아, 아니에요, 여기 막 맨날 비 와요, 자주 와요 이랬는데 공연 끝나고 나오니까 비바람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이 정도 비바람이 흔한 건 아닌데 얼결에 이렇게 네덜란드 날씨가 항상 이런 것처럼 <laughs> 그렇게 됐네요. <laughs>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냥 비가 자주 오긴 하지만, 비가 많이 오긴 하지만 그 비바람은 흔한 비바람은 아니었습니다. 어쨌거나. 그래서 공연 진짜 진짜 좋았어요. 어제 진짜 공연 간 보람 너무 있다 생각했고 진짜 너무 좋았어요. 정말. 황소윤님 진짜 공연할 때 너무 멋있으시고 영상으로만 보다가 원래도 좋아했었는데 실물로 또 보니까, 실물로 공연 보니까 진짜 막 너무 짜릿했어요. 진짜 새소년 공연을 한국도 아니고 암스테르담에서 보게 될 줄은 생각도 못했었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네, 어쨌든 다시 현실로 돌아와서 지금 전기가 없어서 핸드폰 충전도 못하고 좀 걱정이네요. 어떡해. <laughs> 어쨌든 오늘 브이로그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아니고 어제부터였지만 어쨌든 공연 본 것까지 너무 너무 좋았던 하루였습니다. 저녁도 맛있는 거 먹었었고, 안 찍었네. 어쨌든 결말이 이렇게 돼버렸는데 일요일은 좋았어요. 집에 못 간 거 빼고. <laughs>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또 어떤 영상으로 돌아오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또 고민되는 거, 제가 공연 영상을 특히 새소년 무대 때는 제 황소윤님 직캠을 <laughs> 세로 캠으로 다 찍어놨는데 그거를 제 채널에 올릴 만한 건지 아닌 건지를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끝낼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